어, 다음으로 뭐 조금 좀 기분 좋은 <laughs> 이야기도 좀 해야 되는데, 삼성이 어, 인사혁신에 나섰다고 합니다. 삼성전자. 어, 이게 사실 그 예전부터 어, 우리 그 말하자면 인사체계가 어, 지금 어, 이 제조라든가 이런 시절하고도 다르고, 지금 이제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잘 또, 어, 적용을 잘 하면 아이티나 이런 데서는 또, 어, 금방금방 큰 그, 어, 부를 이루기도 하고 또 잃기도 하고 그런 곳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지금, 어, 이재용의 뉴 삼성 밑그림 완성. 그래서 실리콘밸리식 인사제도를 하겠다. 그러니까, 어, 실리콘밸리라는 건 어떤 데입니까? 그러니까 혁신을 하면, 어, 어, 잘 어떻게 자본도 모으고 해갖고, 어, 자기 아이디어를 내면 그, 어, 자본들이 투자를 해서 그게 성공을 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어, 투자하는 곳들도 한 뭐 열 개 가운데 자기가 투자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만 잘 되면 뭐, 뭐 평, 보통 수익을 거두고도 넘는, 어, 엄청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 그런 곳이지 않습니까? 그 이야기는 거꾸로 이야기하면, 어, 보상 체계가 그런 좋은 아이디어를 내고 뭐 실행을 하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보상을 해주는 어떤 그런 체제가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한국도 이제는 연공서열 그냥 오래 있었다고 되는 게 아니고 더 많은, 어, 급여를 받거나 혹은 뭐 더 높은 자리로 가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점점 이제 나이나 이런 거에 상관없이 뭐 임원급도 되고, 그 다음에 심지어 뭐, 어, 저기 누구 뭐 예를 들면, 어, 창업주하고 뭐 친척이라든가 이런 거라야 임원이 되기 쉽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어, 자기가 어떤 아이디어를 실리콘밸리에서 했듯이, 어, 그렇게 하면은 이제, 에, 그걸 받을 수 있는 그런, 어, 대로 가는 거죠. 어, 저기, 어, 보자. 어, 여기에 뭐, 어, 실시간에 이렇게 들어와서 제가 저기 제 이야기에 집중하느라, 에, 들어오신 것도 몰랐는데 아무튼, 어, 반갑습니다. 들어오셔서 이렇게, 어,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그래서 그런 걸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삼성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의 가장 그 대표적인 기업인 삼성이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어, 이게 그리고 성공할 가능성이 좀 높고, 왜냐하면, 어, 그렇게 할 때 어떻습니까?
어, 패기와 그 도전 정신을 가진 그리고 능력이 있는 그리고 그, 그런 사람들이 도전을 많이 하지 않겠어요? 어, 그러면 그 가운데 성공 사례가 나올 거고, 어, 그렇게 하면 아마, 어, 성과를 내고 그러면 다른 기업들도, 어, 어, 그걸 갖다 따르지 않을 수 없고, 아니 뭐, 어, 자기 스스로 패기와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더 점점 삼성으로 몰리는데 인재들을 삼성에 다 뺏기고 <laughs> 어떻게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다른 뭐, 어, 저기 현대차부터 시작해서 다른 대기업들 그리고 중견기업들 이런 데서도, 어, 그런 제도를 도입하지 않을 수 없을 걸로 저는 봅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 모여서, 어, 나중에는, 어, 이제 사실 뭐, 어, 공공부문, 특히 그 공기업 같은데, 예, 그런데도 이런 성과 중심의 어떤 그런 게 파급되기를 바랍니다. 물론, 어, 공기업 이외에 다른데 정부 분야에 이걸 갖다가, 어, 흉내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어, 저기, 여러분 뭐, 어, 실제로 그런 성과주의를 시도했다가 실패한 사례가 있기 때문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경찰에 어떤 그, 어, 범인을 어떤 그 좀 비중 있는 범죄일수록 그걸 해결할수록 그 성과를 그 높게 평가한다고, 어, 그런 걸 시도를 한 적이 있는데, 그렇게 했더니 어떤 문제가 있었냐 하면, 첫 번째로는 약한, 어, 더 중범죄로 발전하기 이전에 빨리 잡아들일 유인이 그렇게 하려는, 어, 그런 생각이 좀 저, 적어지는 그런 문제가 있었고, 첫 번째. 어, 두 번째로는, 어, 범죄 예방을 하기 위한 활동이 평가를 받지 못하는, 어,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 뭐 흐지부지 되고 말았는데요. 그런 걸 한다는 것 자체가. 어, 그래서, 어, 그러니까, 어, 말하자면 공기업의 경우에는 직접 그, 어, 시민들이든 뭐 하여튼 소비자를 상대로, 어, 그 사업을 하기 때문에 그 평가가, 아, 비용을 얼마 들여서 또 어떤 정도의 만족을 줬다는 게 그 나름대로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기업처럼. 그래서 아마 삼성의 이런 게 다른 대기업들로 흘러 들어가고 인사혁신이 그게 다시 공기업까지만 가도 잘 갈 수 있어서 정착이 된, 되기만 해도 굉장히 역동적인 나라가 될 수 있고, 우리나라가 아주 그 말하자면 노동시장도 연공서열형 가지고 뭐 그냥, 어, 뭐죠? 그러니까, 어, 그냥 임금 더 달라고 투쟁하고 아니다 그러고 뭐 물가가 또 인플레가 올라가지고 뭐 어쩌고 이런 말하자면 그런 데서 벗어나서 정말 어 자기가 그걸 거두면은 더 많이 받고 그렇지 못하면 또 자기한테 적합한 어 자기가 기여한 만큼 이상 요구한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어떤 그런 쪽으로 자리를 잡아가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